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12년 전 노력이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다시 관치로 금융기관 은행들이 지금 비대면을 해야 되는데 금융 활성화 때문에 지금 힘들고 있는데 지점도 마음대로 폐쇄를 못하고 하면은 자율적으로 그런 폐쇄를 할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돼야 되지. 거로 금융감독원과 은행연합에서 검토를 한다. 그 말이 되느냐고. 은행을 왜 정부가 관제를 하느냐 말입니다. 지금 은행에 전부 다 안 오고 휴대폰으로 인터넷으로 다 하는데 오는 사람들이 얼마나 된다고. 그러면 지점을 갖다가 폐쇄할 수도 있는 거지. 응? 그 지점까지 정부의 허락 맡아야 되느냐 말입니다. 그렇게 폐쇄도 못하고 만드는 거예요. 적자가 나면 어떤 지점에서 적자가 나면은 폐쇄를 하는 게 맞거든요. 금융을 갖다가 은행을 갖다가 정부에서 좌지우지 한다면은 되겠습니까? 그러니 지금 아무런 생각 없이 이 정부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정부에 있는 분들이 안 부끄럽습니까? 은행 자율적으로 또 회사도 자율적으로 폐쇄할 수 있고 자영업자도 마음대로 폐쇄할 수 있지. 그러면 돈도 안 벌려지고 적자가 나는데 그럼 계속 운영해야 되느냐 말입니다. 그럼 정부가 그 손해가 나면은 정부가 돈을 대줍니까? 아니지 않느냐 말입니다.
그럼 은행이 자율적으로 자기가 지점을 폐쇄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지 정부가 관여가 되느냐 말입니다. 왜 정부가 모든 걸 관여하려느냐고 말입니다. 일자리도 정부가 관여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일자리 됐습니까? 경제도 지금 됐습니까? 부동산도 지금 됐습니까? 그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공산주의도 아니고 독재국가도 아니고 그런 식으로 해서 되겠느냐 말입니다. 모든 은행이든지 기업이든지 자영업자든지 자율에 맡겨야지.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부도나고 손해가고 하면은 국가에서 정부에서 배상하깁니까? 못하지 않습니까? 지금 정부는 모든 것을 자기들이 다 그것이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자유민주주의도 아니고 시장경제도 아닙니다.